갤럭시 유튜브 캐시 삭제 깔끔하게 하는 방법은, 갤럭시가 갑자기 굼뜨고 유튜브가 버벅거리나요? 캐시만 깔끔하게 지우면 체감이 확 달라집니다. 따라오세요. 1분이면 끝. 먼저 설정을 열고 애플리케이션, 앱으로 들어갑니다. 목록에서 유튜브를 선택한 뒤 저장 공간, 저장 공간 사용량을 탭하세요. 여기서 캐시 삭제를 누르면 임시 파일만 싹 정리됩니다. 재생 기록이나 로그인 정보는 그대로라 걱정 없습니다. 중요! 같은 화면의 데이터 삭제는 앱을 초기화합니다. 로그인 계정, 설정, 오프라인 저장 내용까지 지워질 수 있으니 캐시 정리만 필요하다면 절대 누르지 마세요. 빠른 진입 팁. 홈 화면에서 YouTube 아이콘을 길게 눌러 I, 앱 정보, 저장 공간, 캐시 삭제 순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기기마다 메뉴 이름이 조금씩 달라 디바이스 케어에서 저장 공간에서 캐시 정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. 추가로 용량을 더 확보하고 싶다면 YouTube 앱에서 라이브러리, 다운로드로 들어가 불필요한 영상만 선택 삭제하세요. 캐시는 2, 3주에 한 번씩만 정리해도 충분합니다. 이제 갤럭시 다시 쾌적하게 즐겨봐요.